왜 이렇게 터졌냐고? 몰라. 그냥 미드 정글이 야스오한테 막 더블 킬 계속 주던데 그냥? 아, 현타와. 저 top할래요 그냥. 응. Top이 누굴까? 왠지 이 pick이 top. 헉! 이렐리아 상대로 어떡해? 피오라 한번 할게. 급소 네 군데 한 번이라도 급소 가면 대상.
피유님 이렐 몸에 빛이 들어오면 거의 지신다고 생각하면 돼요. 이렐 개딸피가 아닌 이상 빼야함.
Passive 5stack? 이 뭔데? 아니, 마오쩌면서 배우는 게 아니라 뭔지 가르쳐주면 되잖아.
패시브 5stack 정복자 풀 스택 이렐은 롤 세계관 최강자예요.
그래? 덤벼라. 롤 세계관 최강자여. 오지마. 꺼져. 꺼져버려. 이를 뭐 패시브는커녕 그냥 뭐 앞에도 못 오는데? 딜겨줘서? 아, 나 존나 잘하네 씨발. 나 피오라 이거 첫판인 거 맞아? 나 왜 이렇게 잘함? 님들? 놀랬죠? 리신 top? Nice. 리신 top. 왜 top에는 아무도 안 오지? 리신이 왔긴 한데. 아니면 top gank 좀 와주던가. 근데 쟤가 거리를 잘 안 줘. 또 풀 뺐어. 첫판 피오라한테 구데기로 쳐발리노 이렐리아가. 개못하노. 구데기 비하 발언? 아, 죄송합니다. 냥. Top 그만 밀까.
Nice. Nice. 어? 들어오게 씨발 새끼야. Nice. <laughs> 나한테 지금 진짜 따봉한 거 맞아? 리신 어딨어? 뭐해? <laughs> 레드냐? <laughs> 레드 그 자체. 이렐 그냥 개 쫄았어 나한테? 왜 이렇게 쫄았지 나한테? 나 이해할 수가 없는데. 님들 이렐리아 나한테 무섭다면서 자꾸 이렐리아 자꾸 밴하라 했잖아. 이거 밴 안 해도 될 것 같아. 무서운 만큼 못하는 사람도 존나 많나봐? 나 왜 이렇게 잘 컸지? 이게 뭐지? 나이스. 피오라는 몇 tier야? 피오라! <gasps> 피오라 1tier네! 나 몰랐다. 피오라 1tier인지. 이거는 누구 줄까? 나 피오라 굉장히 못하는데. 막 스킬도 다 활용 못했는데 이거를 이렇게 한다고? 나이스. 이 판은 좀 운이 좋았다.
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. 큐.